에이아이는 기술이잖아요. 그런데 uxui 디자이너가 해야 할 일은 어, 이 반려동물의 건강 상태를 우리가 감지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이 있을지를 저는 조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 부분. 이게 동일한 게 건강 기록해주고 우리가 플로우를 설명해 준다기보다는 이게 더 강조가 돼야 되고, 맨 위에 헤드 카피도 손쉽게 파악하고 기록해요가 먼저가 아니라 앞에 강조해 주셨던 위급했을 때 빠르게 예약할 수 있다는 게 먼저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럼 그 부분이 강조가 돼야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프로젝트를 저에게 포트폴리오를, 어, 프로젝트 포트폴리오 전반적으로 보내주셨는데요. 어, 일단은 하나씩 짚어보긴 할 텐데 시간 제한이 정해져 있으니까 어, 하나하나씩 자세히 드리는 방향으로 할게요. 그게 아무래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첫 번째 프로젝트는 어, 이 프로젝트는 어떻게 하게 됐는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프로젝트 배경을 말씀하, 말씀, 아, 어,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선제적 대응 기술이라는 걸 주제로 잡고 팀원들이랑 같이 음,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곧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내 반려동물의 건강 상태를 어, 조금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기획해봤어요.
네. 네. 음, 그러면 평소에 반려동물에 대한 관심이 있으셨나요?
어, 솔직히 말해서는 그렇게 크게 있지는 않았어요. 음, 아무래도 주제 자체가 어, 선제적 대응 기술이다 보니까 서치하다 보니까 우리 주위에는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서 조금 더 리서치를 쉽, 약간 설문조사 같은 거나 그런 인사이트를 좀 더 쉽게 얻을 수 있겠다. 다른 조금 어려운 주제들보다 그런 계기로 이렇게 반려동물 서비스를 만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은 그 조사를, 조사 방법을 어떻게 진행을 하셨었어요?
어, 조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데스크 리서치로 일단 현재 반려동물, 일 인 가구 반려동물 타겟으로 한 서비스이기 때문에 현재 일 인 가구 반려, 반려인들이 어떤 점을 불편하다고 생각하는지 그런 걸 먼저 조사했고, 그런 다음에 어, 대충 아, 혼자 있을 때는 괜찮, 아, 집에 같이 있을 때 괜찮은데 동물을 두고 집 밖으로 나, 나온 경우에서 내 반려동물한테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른다는 그런 걱정을 갖고 그 주위 반려동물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한번 설문조사 같은 걸 많이 돌려보고 그랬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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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그럼 주로 그럼 설문조사를 위주로 하신 거네요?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뭐 동종업계 분석이나 지금 현재 있는 반려동물 관련된 서비스 분석은 해보셨나요?
네, 해봤, 해봤었는데, 어, 다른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약간 기기랑 연동해서 하는 앱 서비스 자체는 크게 없어서, 아, 우리는 아이오티 기기랑 같이 결합해서 한번 기획해보자 해서 만들어진 서비스.
네. 아, 네. 결국에는 아이오티가 차별화된 포인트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랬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그 인터뷰는 진행을 했나요? 그러니까 그 설문조사 말고도?
인터뷰는 따로 진행을 아, 몇 번 하긴 했는데 이 설문조사랑 크게 인사이트가 다르게 나오지 않아서 오히려 좀 대상자가 많은 설문조사를 이렇게 장표에 놓고 인터뷰는 넣지 않았어요.
음. 그러면은 어, 반려동물을 키우는 보호자만 인터뷰를 하신 건가요? 아니면 뭐 수의사나 이런 분들도 인터뷰를 했나요?
어, 수의사나 그런 의료계 직, 어, 종사하시는 분들은 그때 조사를 못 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저는 이 프로젝트를 봤는데 제가 여쭤보는, 그러니까 미리 보고 나서 가장 느꼈던 거는 이렇게 먼저 역질문을 드렸던 이유가 어, 이 프로젝트만의 차별점이 뭔지가 궁금했어요. 왜냐면은 어떤 점을 가장 풀어내고 싶은 서비스인지가 확 와닿지는 않았거든요. 그냥 전반적인 반려동물을 위한 그냥 의료 대행 서비스인데 어떤 부분에 차별점을 가지고 있는지 좀 뾰족하게 와닿지가 않았거든요. 그런데 에이아이, 아이오티라면은 저는 첫 페이지부터 아이오티가 강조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지금 방금 저한테 아이오티가 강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아이오티가 아니잖아요. 그냥 앱이잖아요. 여기서부터 차별화점이 있다라고 느껴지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어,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에이아이도 강조하신 것 같고 아이오티도 있는 것 같고 건강기록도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전반적인 그냥 건강기록을 강조를 해주는 서비스인가? 처음에 그렇게 느꼈거든요. 근데 처음에 메인 페이지에서는 내가 강조하고 싶은 그 차별점이 빵 보여줘야 되는데 그냥 손에 어플리케이션에 이렇게 보여지는 일반적인 반려동물 서비스라고만 보여지니까 여기서부터 좀 아쉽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하나 봤을 때 전반적으로 정리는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페이지별로 깔끔하게 정리는 되어 있는데 그건 장점이에요. 깔끔하게 정리는 되어 있다. 그런데 어, 이 조사들, 조사하신 게 이제 설문조사를 주로 하신 것 같고, 저 in-depth 인터뷰를 깊이 있게 하신 것 같지는 않고, 동종업계 분석은 하셨다고 했어요. 그런데 저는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동종업계 분석을 했으면 굉장히 반려동물 헬스케어 서비스가 많기 때문에 어, 우리의 서비스는 어느 포지셔닝에 있는 서비스인가, 그러니까 어떤 차별점으로 가까이 있는 서비스인가, 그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어, 지점을 들어보니까 아이오티 서비스가 없으니까 우린 아이오티 서비스로 가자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면은 정말 아이오티 서비스가 없었나? 이것도 이제 조사를 해보긴 해야 되는데, 그러면 아이오티 서비스를 하고 있는 동종업계에서 만약 있다면 거기서 이제 딥하게 가야 되는 거고, 만약에 없다면은 진짜 아이오티 서비스만의 차별화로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 아이오티 서비스가 어, 우리 강아지가 지금 현재 상태가 어떤지 확인만 가능한 서비스는 좀 있는데, 뭔가 헬스케어 접근에서는 어, 아직은 좀 원활하게 되어 있지 않은 거는 저도 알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점을 좀 깊이 있게 해보려고 한다면은 저는 거기서 좀 더 뾰족하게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첫 페이지에서 백그라운드 안에서는 어, 외로움, 불안, 뭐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하고 지속적인 반려동물 건강관리 어렵고 반려동물의 긴급 상황에 즉각 대응이 불가한 상황이다. 자, 이거는 일 인 가구에 혼자 그 반려견을 키우는 사람들이 겪는 그런 어려움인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의 각각 아이오티, 지속적인 건강검진, 실시간 동물병 운영 안내와 예약 연계, 이렇게 어, 차별화로 뭐 이렇게 알려줘야 된다, 제공해줘야 된다라고 제시는 했거든요. 근데 이것만 보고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요 세 가지만 보고. 자, 이거는 이제 건강 상태를 페터캠 실시간으로 이제 뭐 분석을 해준다라고 이제 제시를 한 거고, 자, 이 홀로 있는 반려동물의 건강 상태를 분석할 실시간으로 제공해요 이랬어요. 근데 어, 에이아이로 이게 가능한지에 대한 그 검증은 해보신 것 같기는 한데요. 어, 저는 이 생각이 들었어요. 에이아이는 기술이잖아요. 그런데 uxui 디자이너가 해야 할 일은 어, 이 반려동물의 건강 상태를 우리가 감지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이 있을지를 저는 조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그냥 단순히 에이아이 행동 분석만 보고 어 균형감이 없네, 그냥 이런 문제가 있네, 행태 분석을 보고 어 내 강아지 상태를 알 수 있어요, 이렇게만 끝나는 게 아니라, 예를 든다면은 어 반려견이 혓바닥을 낼름낼름 계속 그러잖아요. 이 신호는 위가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지식들을 알고 있어요, 보통. 반려견을 키우는 사람들은. 내 강아지가 왜 혀를 이게 자꾸 낼름낼름 거리지? 이거 그러지 않았던 행동인데? 내 강아지가 자꾸 발을 왜 핥지? 어, 내 강아지가 왜 안 하던 행동, 왜 똥꼬를 끓지? 뭐 이런 식으로 왜 이런 행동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여러 가지 행동들을 좀 분석을 하려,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런 걸 알려면은 반려견을 키우는 보호자들하고 좀 더 깊이 있게 조사를 해본다던가, 아니, 아니면은 그 수의사한테 물어본다던가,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이상 행동이 있는지를 uixui 디자이너는 좀 더 그거를 알아야 하고 조사를 해서 이게 정말 이 행동 분석에서 가능한 것인지를 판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움직임이나 행동 분석으로 알 수가 있어요. 상대 파악할 수 있어요. 이게 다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좀 더 깊이 있게 보려면은 어, 좀 더 반려견의 행동이나 보호자가 이, 이 어느 부분까지 이거를 알 수 있는 것인지 기대감이란 게 있는데, 이런 부분의 지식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좀 바라보고, 아, 이런 이런 행동들을 가지고 인지하고 할 수 있는지, 뭐 에이아이로 이게 할 수 있는지 여러 가지의 이런 테스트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파더라도 되게 가능성을 보고 여러 가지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냥 좀 이런 부분들을 에이아이가 행동 감지할 수 있어요. 문제 인식을 하고 그 이렇게 겉핥기 하는 정도라고 저는 보여져요. 그리고 이 반려동물 건강을 함께 이게 손쉽게 파악하고 기록해요. 근데 이런 기록하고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내 반려동물을 키우는 그런 서비스들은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데, 여기서의 차별점은 뭘까? 저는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어, 빨리 위급시 병원에 알림을, 병원에 예약을 해서 가는 게 더 필요한 이 상황인 것 같거든요. 근데 건강 상태 분석해서 기록하고 하는 게 더 먼저인가요? 이 페이지에서 뭐가 더 강한가요?
약간 좀 depth가 많다라는 말씀이실까요?
네, 그러니까는 여기서 이 기록, 그러니까 건강 기록이 우위예요? 아니면은 병원 예약해서 위급시에 빠르게 병원 예약해서 동물병원을 빨리 나한테 알려주는 게 우위예요? 이 페이지에서 뭐가 더 우선이에요?
원래는 어, 예약이 더 운인 것 같은데 주제 보니까 약간 분석 위주로 페이지를 구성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앞에 그 여기 조사하신 거 봤을 때는 그, 그 UX 페이지에서 봤을 때는 여기서 실시간 동물병 운영 안내 예약 연계가 이게 더 중요했어요. 그쵸? 그러니까 내가 앞에 뭘 중요하게 생각했는지와 솔루션의 화면의 연계를 놓지 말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강조를 하셨으면 뒤에서도 이게 위계, 화면의 위계를, 위계를 둘 때도 동일한 화면이 아니라 우측에 있는 위급시 빠르게 병원 예약 이 부분이 더 강조가 돼야 되는 거죠. 이 부분. 이게 동일한 게 건강 기록해주고 이렇게 플로우를 설명해 준다기보다는 이게 더 강조가 돼야 되고 맨 위에 헤드 카피도 손쉽게 파악하고 기록해요가 먼저가 아니라 앞에 강조해 주셨던 위급했을 때 빠르게 예약할 수 있다는 게 먼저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럼 그 부분이 강조가 돼야죠. 그러니까는 앞에 솔루션을 강조한 지점과 솔루션의 화면과 일치하지 않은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기록에 대한 부분보다는 일 인 가구인 사람들이 항상 내 강아지가 어, 빨리 이런 위급한 상황에 병원을 나한테 알려줘서 내 강아지를 빨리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거를 나한테 알려줬으면 좋겠다. 혼자면 당황하니까. 그, 그러면 그 부분이 강조가 돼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어, 이 부분도 조금 딥하게 가려면은 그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은 보통 이미 자주 가는 병원이 있어요. 세팅되어 있어요. 그러면 자주 가는 병원이 있는데 내가 자주 가는 단골 병원이 이십사 시간이 아니면 그러면은 밤에는 그 병원 문 닫으니까 이십사 시간 하는 병원을 나한테 알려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십사 시간인 병원이 가까운 거리에 있는 게 중요하잖아요. 골드타임 놓치면 안 되니까. 그럼 가까운 곳에 빨리 나한테 알려주는 게 되게 중요한 거고 이건 긴급시예요. 그리고 중증일 때, 중증일 땐 또 달라요. 중증일 때는 많은 정보를 얻고 싶거든요. 중증일 때는. 왜냐하면 알아봐야 되니까. 그래서 뭐 시- 안과 전문 병원, 심장 전문 병원. 그러니까 강아지도 사람처럼 이런 전문 병원이 있어요. 피부 전문 병원. 이런 데를 좀 전문 병원으로 내가 알아볼 것인지 아니면은 강아지도 맘카페가 있는데 거기 정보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내가 이제 서비스를 만들 때 좀 맘카페들이 강아지를 키우는, 고양이를 키우도 강아지를 키우는 이런 사람들이 활성화되어야 이제 후기도 남기고 원활해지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을 정보를 얻어서 어, 갈 수 있게끔 알려줄 건지. 그러니까 긴급과 중증이 저는 나눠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긴급이다, 긴급만 하겠다. 그러면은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자주 가는 병원 외에 이십사 시간이 아니다 그러면은 가까운 거리의 병원을 빨리 알려줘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도록 하는 방향이 저는 여기서 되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어, 강한 반려견을 키우는 사람의 입장을, 입장이 되게 중요해요. 그거를 깊이 있게 고찰하지 못한 것 같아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사용자 반려동물 전 분리해서 열람할 수 있다. 근데 이 분리해서 열람한다는 게, 음, 내가 이제, 나는 이제 보호자니까, 보호자는 이런 케어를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는 뭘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체크를 해줄 수 있는 강점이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봤고요. 그 다음에 내 반려견의 부분에서는, 부분에서는 반려견의 이런 정보를 이제 볼 거라고 생각했거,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도 좀 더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둘로 나눴으면은 어, 내가 해야 되는 반려견을 키우는 엄마 입장에서는 저는 월마다, 저도 키우는 입장이거든요. 월마다 예방접, 그러니까 예방접종 뭘 해야 되고, 약도 먹여야 되고, 뭘 뿌려야 되고, 이게 이제 그때그때만 놓치지 않게 알림을 해줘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부분 또한 어, 좀 월마다 체크를 뭘 하느냐, 뭐 월, 그리고 또 미용은 시키느냐. 미용도 어떻게 보면 예쁘기 위한 그게 아니라 털 관리거든요. 피부병 걸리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는 그 패턴, 반려견을 키우는 보호자들의 패턴을 분석해야 돼요. 반려견을 어떻게 관리를 하시는지. 그거에 따라서 마이페이지의 필요성을 어떻게 알려주는 건지, 어떻게 알리는 용도로 할 것인지가 명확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내 강아지에 대한 부분은 이 부분도 내 강아지를 어떤 거를 보면 좋을지를 좀 더 그 반려견을 키우는 보호자들에게 물어봐서, 저 같으면은 여기에다가 뭔가 내 강아지가 어, 건강 분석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래프보다는 건강검진도 하고요. 그리고 어, 과거에 어디가 안 좋았던 그런 기록이 남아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얘가 이때 안 좋았으니까 언제 건강검진 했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다던가, 아니면 더 나아가서 더 가능하다면 그런 병원하고 연계가 돼야 되긴 하겠지만, 그런 병원에서의 그런 기록, 내가 건강검진 언제 했고 내 강아지가 지금 몇 킬로고 이런 것들이 어, 공유가 되면 좀 더 좋겠지만, 이거는, 이거는 좀 비즈니스적인 부분이 해결돼야 되는 거라서 이거는 어려운 지점이니까 이 화면에서는 뭐가 필요한지를 좀 더 이 두 개를 놓고 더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커뮤니티는 저는 그냥 서비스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커뮤니티가 있어야 활성화가 되니까. 근데 이 커뮤니티의 역할이 어, 좀 정보 공유의 역할인 건지를 역- 묻고 싶어요. 정보 공유의 목적이 큰가요?
네, 그런, 네, 약간 지금 당근 같은 경우에 동네 주위 사람들 그런 커뮤, 동네 커뮤니티잖아요.
네. 네네.
하지만 그런 당근이 동네에 좀 집중했다면 약간 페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당근의 반려동물
음, 반려동물 커뮤니티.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되게 뭐가 많아요. 근데 여기서 정말 차별점이 아이오티면은 아이오티에 에이아이 집중해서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도 커뮤니티면은 완전 커뮤니티를 집중해서 뭐 물물 교환을 한다던가, 뭐 강아지 옷 사이즈 커지면 못 입으니까 서로 공유를 하, 공유를 한다던가, 거기에 페이를 뭐 받는다던가, 그거를 강화할 것인지, 뭔가 이 부분이 어떤 뾰족한 차별점이 있는지를 명확하게 놓고 딥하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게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 하나만 얘기해도 지금 이십 분이 됐어요. <laughs> 근데 정말 중, 이거 하나만 얘기해도 저는 되게 중요한 지점을 말씀을 다 드린 것 같거든요. 정리를 하자면 앞에 내가 이 유, 앞에 내가 지금 이제 버퍼링이 걸렸는데, 어, 앞에 이 유엑스적인 부분을 내가 간단하게 정리를 했지만 이 부분을 내가 솔루션까지 놓치지 않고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느냐, 그거 놓치셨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아이오티라고 했는데 아이오티라고 보여지지가 않는 첫 페이지. 그러면 아이오티를 중점으로 해서 좀 딥하게 풀어나가고 에이아이 가능, 에이아이 가능성도 고려해 보셔, 해보셔서 좀 의료 대응 서비스인데 좀 아이오티의 에이아이 서비스를 접목한 그런 부분들을 좀 강화해서 보여줄 것이냐, 그런 부분을 좀 더 잘 보여줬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한 번 더 해보시고 또 궁금한 점 있으면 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가웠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은 uxui 직무에 정말 필요한 어, 피드백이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정말 꼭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첫 번째는 어, uxui는 뭐예요? 사용자의 관심이잖아요. 그런데 그냥 문제 인식, 그냥 아, 이거 정말 문제고 해결해 줘야 되겠다, 이렇게만 생각하고 해결점만 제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왜 이게 문제인 것인지, 그러면은 해결 방안을 어떻게 내가 구체적으로 제시해 줄 수 있는지 좀 깊이 있게 고찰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점.
어, 그냥 관심이면 안 돼요. 정말 그 입장이 완전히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많이 물어보고 많은 조사와 그리고 그에 따른 좀 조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좀 인사이트들이 이게 맞는지 검증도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다양한 기능을 많이 갖고 있는 것보다는 좀 핵심 기능, 차별화된 기능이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그 유행, 그러니까 요즘에 보면은 되게 핫한 어플리케이션들 보면은 딱 핵심 기능, 진짜 뾰족하게 차별화된 것들이 딱 있어요. 그러고서 유입이 되고 나서 추가적인 기능들이 생기지 이게 한 번에 쫙 펼쳐지지 않는단 말이죠. 그래서 내가 제시한 이 프로젝트는 뾰족한 차별화된 서비스 기능이 무엇인가에 좀 더 딥하게 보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또 uixui 직무뿐만 아니라 bx 패키지 모든 직무에 저는 디자인 직무를 위한 포트폴리오 피드백을 받고 있으니 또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냉철하게 그리고 세밀하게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